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경남 합천의 아주 특별한 곳, 모산재와 그 주변 영암사지에 대한 글입니다.
네. 합천 8경 중 하나라고 하죠.
네, 맞아요. 해발 767m의 바위산인데 보내주신 이 자료를 바탕으로 그 매력을 좀 더 깊이 탐구해보려고 합니다.
현지 분들은 신령스러운 바위산이라고 해서 영암산 이렇게 부르기도 한대요.
오, 영암산이요?
네, 그만큼 뭔가 좀 신비로운 느낌이 있는 곳인데 이게 또 금강산 만물상에 비견될 정도로 기암괴석이 아주 멋지다고 하더라고요.
와, 금강산 만물상이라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그리고 모산재라는 이름 자체도 좀 흥미로운데요.
네네, 그 무지개터라는 곳에 작은 못이 있었는데 거기서 유래해서 못재, 못산 이렇게 부르다가 모산재로 바뀌었다는 설이 있죠.
아하, 또 고갯길, 그러니까 재를 잇는 길목이라서 재가 붙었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렇죠.
위치는 경남 합천군 가회면 둔내리고요. 이게 바위들이 워낙 그 형상이 다양해서 기묘한 산이라는 뜻으로 묘산, 묘산이라고도 불린다고 해요. 자, 그럼 어떤 기묘함이 있는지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자료에 소개된 등반 코스가 있는데 이게 약 5.8km 정도 되는 원점회귀 코스예요. 기적의 길이라고도 부르더라고요.
기적의 길이요.
네, 뭐 주차장에서 시작해서요. 돛대바위, 무지개터, 그리고 정상을 거쳐서 내려올 때는 부처바위, 득도바위, 순결바위, 지나고 국사당, 영암사지까지 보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죠.
아, 한 바퀴 쭉 도는 거군요. 근데 이 코스 제가 사진으로 슬쩍 봤는데 이게 보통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암릉 구간이 꽤 많다고요.
아, 네, 맞아요. 바위 능선이 많아서 밧줄을 잡고 가야 하는 구간도 있고 또 가파른 계단도 이용해야 하고요. 특히 그 돛대바위 근처 계단은 거의 뭐 수직에 가깝다는 그런 묘사도 있더라고요.
수직이요? 와, 그럼 좀 위험하지 않나요?
안전시설은 잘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 그 화강암이 부서진 흙 있잖아요. 마사토. 그게 좀 미끄러울 수 있어서 주의는 필요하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특히 하산할 때 암릉 구간에서는 접지력 좋은 등산화, 그 흔히 리치화라고 부르는 거요. 그걸 신는 게 좋다고 권장을 하죠.
그렇군요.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료 표현을 빌리자면 워낙 경치가 뛰어나서 힘든 줄 모르고 오르게 된다. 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와, 힘든 걸 잊게 만드는 경치라 정말 더 궁금해지네요. 그 주요 명소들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우선 그 배의 돛 모양이라는 돛대바위. 거기서는 아래로 대기저수지가 아주 시원하게 보인다고 하고요.
네, 전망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상 부근에 넓고 평탄한 마당바위가 있는데 여기가 무지개터예요. 이 얘기가 아주 재밌습니다.
무지개터요. 어떤 이야기가 있죠?
여기가 풍수지리상으로 비룡승천, 그러니까 용이 하늘로 날아오르는 그런 명당자리라는 거예요.
아, 명당.
네. 그런데 여기에 묘를 쓰면 그 자손은 엄청 번창하는데 대신 나라에 큰 가뭄이 든다는 전설이 있답니다.
나라의 가뭄과 개인의 번창이라 엄청난 딜레마인데요. 그래서 아무도 묘를 못 썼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자리가 비어 있다고 해요. 아, 그리고 용마바위라고 용 머리에 말몸통을 한 그런 바위도 있다고 하고요.
이야, 정말 전설이 곳곳에 있네요. 또 신라시대 최치원 선생이 수도했다는 득도바위 틈새 이야기도 좀 신비롭게 들리고요. 그 순결바위는 또 어떻습니까? 이것도 전설이 있던데요.
네, 순결바위. 이게 끝이 갈라진 큰 바위인데 뭐 순결하지 않거나 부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틈을 통과할 수 없다. 뭐 이런 전설이 전해지죠.
네, 통과를 못한다고요?
네, 들어갈 수 없거나 혹은 들어가더라도 바위가 딱 오므라들어서 나올 수 없게 된다. 뭐 이런 약간 무서운 이야기죠.
와, 흥미롭네요.
근데 이 전설이 더 의미심장하게 다가오는 게 이 산 이름이 모산이잖아요.
아, 네. 띠모자를 쓰는.
네, 맞아요. 그 모가 띠풀을 의미하는데 이 띠풀의 하얀 꽃이 예로부터 순결을 상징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순결한 산에 순결바위가 있는 게 뭐랄까 자연스럽게 느껴진다. 이런 해석이군요.
그렇죠. 자료에서도 그런 식으로 연결해서 설명하더라고요. 단순한 전설 모음이 아니라 뭔가 하나의 이야기처럼 느껴지게 만들죠.
그러네요. 그냥 흩어진 얘기가 아니라 서로 연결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 외에도 이성계의 등극을 기원했다는 국사당도 지나고 나면 산행이 이제 또 다른 분위기로 접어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역사의 숨결이 느껴지는 영암사지 터로 이어지는데요.
영암사지요. 이게 신라시대 절터로 추정된다고 하죠.
네, 근데 정확한 창건 연대는 사실 잘 몰라요. 불분명한데 다만 고려시대 기록이 남아있어요. 1014년, 그러니까 고려 현종 5년에 적연선사라는 분이 여기서 입적하셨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아, 1014년이면.
네, 꽤 오래전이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미 상당한 규모의 사찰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 짐작하는 거죠.
와. 그러니까 이 모산재라는 곳이 그냥 경치 좋은 바위산을 넘어서 그 기암절벽 사이사이에는 흥미로운 전설들이 숨쉬고 있고 또 발밑에는 천년이 넘는 역사의 흔적까지 품고 있는 아주 복합적인 공간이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이 모든 경험을 통해서 노자의 도법자연 사상을 떠올리게 한다고 말해요.
도법자연요?
네, 도는 억지로 뭔가를 만들기보다는 자연의 순리를 따른다는 거죠. 그리고 또 도상무명, 그러니까 이름 붙이기 이전의 본래 모습, 그 순박함 같은 거요.
그런 걸 느끼게 해준다는 겁니다.
아, 자연의 순리, 그리고 본래의 순수함. 듣고 보니 모산재의 모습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모산재는 그 눈앞에 펼쳐지는 장관이나 아슬아슬한 산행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무지개터나 순결바위 같은 그런 이야기들, 그리고 영암사지를 통해서 시간의 깊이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육체적인 어떤 도전과 함께 정신적이고 문화적인 경험까지 얻어갈 수 있는 곳이랄까요?
정말 그러네요. 자연의 경이로움과 그 안에 켜켜이 쌓인 인간의 이야기가 참 잘 어우러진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료가 전하려는 모산재의 획신적인 매력이 바로 그거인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합천 모산재와 영암사지 관련 자료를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이 글에서는 모산재가 자연의 순리를 따르고 순결하고 순박한 삶의 가치를 일깨워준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자연과 이야기가 깊이 얽힌 장소를 직접 경험하는 것이 단순히 등반의 성취감을 넘어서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에 혹시 어떤 새로운 질문이나 작은 변화 같은 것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한번쯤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